우후. 여기가 동명항 영금정 가는 길에 있는 정자입니다. 우와, 좋다. 이야, 여긴 등대. 여기 커다란 배가 하나 있고, 여기가 영랑호, 영랑호. 우와, 안녕하세요, 부활입니다. 우와, 우와. <laughs> 속초 아유, 어휴, 영금정? 영금정을 봐야지.
여기 좋은데 바다도 보이고 배도 있고 다리도 있고.
영금정 여기까지. 잘 안 보이네. 오, 하하. 자, 아휴, 여기까지. 우와.